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15개 법안을 의결했습니다. 이 가운데 양곡관리법, 농안법 개정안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 미뤄진 법안들입니다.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통과되어 선제적 수급 조절로 쌀 과잉 생산을 미연에 방지하고 쌀값 안정을 꾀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가격 안정제 도입을 담고 있는 농안법 개정안으로 농수산물 가격 폭락으로부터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를 보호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민생 법안들을 윤석열은 포퓰리즘이라며 거부권을 휘둘렀습니다. 당시 여당의 한 의원은 양곡관리법 대신 밥 한 공기 다 먹자 라며 어처구니없는 말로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정권이 바뀌고 마침내 정책이 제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법안 처리는 농민을 위한 국가의 책임을 되새기고 식량 주권을 지켜낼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등 항공사고 재발 방지를 위해 공항시설법 개정안도 여야 합의로 처리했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항공사고 재발을 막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제도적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논의 시간이 부족하다며 방송 3법, 노조법, 상법 등 민생개혁 입법 5건에 대해서 무제한 토론, 필리버스터로 개혁 입법 통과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들은 21대, 22대에서 법안 통과와 윤석열의 거부권 남발이 반복된 법들입니다. 주지자다시피 정치의 존재 이유는 권력 다툼이 아니라 국민의 삶을 구체적으로 개선하는 데 있습니다. 민생개혁 입법이 지연될수록 불합리한 제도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의 몫이 됩니다. 국민의힘이 벌이고 있는 필리버스터 어원은 네덜란드어 vrijbuiter입니다. 국가의 허가를 받지 않고 노락질하는 산적 또는 해적을 뜻합니다. 합법적 의사진행 방해로 점잖게 포장하지만 민생 법안의 앞길을 가로막는 모습은 정치적 노락질의 다름 아닙니다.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의 어원이 왜 노락질에서 비롯됐는지 되새기길 바랍니다. 민주당은 밀린 민생개혁 과제들을 하나씩 처리하며 민생개혁 입법 8월 대장정을 완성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